말로요? 아, 그냥 말로? 네, 이거 보지 말고.
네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잠시만요. 네네.
주식회사 다시 해도 되나요? 네.
아, 맞아. 자기소개라는 걸 또 깜빡했네.
경영 이전, 아, 이게 아닌데. 네네.
여정공방 대표 노여정이라고 합니다.
수페그레는 각자의 꿈을 응원한다는 의미로
사회적 경제조직 주식회사 아페를 이끌고 있는 대표 김관회라고 합니다.
제이에스바이오컴퍼니 주식회사 대표 김완수라고 합니다.
네, 올리브온 대표 양혜원입니다.
저희는 유산균을 연구 개발하고 제조 생산하는 기업이고요. 저희가 생산하는 유산균은 4가지 정도 균주 기탁된 균들이 있습니다.
저희 공방은 환경을 생각하고 탄소 중립 공예를 하고 있는 공방입니다. 저희 이제 대표 상품으로는 커피밭 공예라든지 양말목 공예, 시글라스 공예 등을 하고 있습니다.
고농 토탈 솔루션 기업으로서 광주 전남에서 친환경 인증 전문 쇼핑몰을 운영하고 농산물에 유통되는 그 생산자들은 친환경 농법을 우선적으로 해야 됩니다.
네, 저희는 제로 웨이스트 키트를 만드는데요. 저희는 자원 선순환 키트들을 만들고 있어요.
저희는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어요. 장애인의 지식 기반 일자리 창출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매출 증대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저희는 디자인 회사이면서 또 홍보 마케팅 부서까지 같이 겸하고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전환하는 데 필요한 브랜드 개발, 로고, CI 제작, 상세 페이지, 포장 디자인, 위탁 판매 대행, 쇼핑몰과 홈페이지도 제작해드리지만 저희 자사몰을 통해서 물건 판매를 도와드리고 있죠.
전 세계적으로 커피 소비량 1위가 우리나라 대한민국이라고 해요. 저희는 그 커피 찌꺼기를 가지고 커피밭 공예를 하고 있습니다.
유산균을 가지고 다양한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천유작이라는 식품 브랜드를 만들었습니다. 동치미, 백김치 이런 김치류뿐만 아니라 육가공 식품도 있습니다. 통바베큐, 족발, 불고기 이런 제품들에 유산균을 첨가해서 소화에도 편하고 이제 배출에도 편한 그런 식품을 섭취할 수 있도록 저희가 제품화를 했고,
요즘 대부분 환경에 관심이 많잖아요. 환경을 체험할 수 있는 교육 키트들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세제를 만들고 있는데요. 플라스틱을 없애고 만들 수 있는 샴푸바라든지 샤워바라든지 세안바를 만들고 있고요. 이번에도 한 750개 납품을 했거든요. 그래서 공공기관에서도 이렇게 홍보용품으로도 많이 사주고 있어요.
장애인 취업률 30% 네, 맞습니다. 근데 저희가 40%, 50% 더 이상 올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장애인 가정이나 아니면 직접적으로 장애인들로 운영하려고 조직 문화를 바꾸고 있습니다. 장애인들이 좀 편하고 본인의 의지대로 일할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펫 푸드도 이번에 출시했습니다. 이제 동물들이 먹었을 때 똑같이 유산균이 들어갑니다. 배변이 예쁘게 나옵니다. 견주분들이 배변을 치우실 때 굉장히 편하시겠죠. 충치균 예방하는 균주도 들어있어서 충치 예방에도 효과가 있으니까
저희 회사 제품 같은 경우에는 고가가 아니다 보니까 가격 경쟁력도 있고요. 대부분이 플라스틱을 전혀 사용하지 않는 물품들이어가지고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제 같은 경우에는 샴푸바 하나로 2달 정도를 사용할 수 있어서 가성비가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그 농가들을 채널 개설을 도와드리고 그 채널 올릴 수 있는 영상 제작까지 사회공헌 서비스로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농가들을 찾아서 체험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려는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주로 협업화 모델로는 어떤 게 있냐면 김부자푸드의 상품 개발이라든가 다른 사회적 기업들과 상품 개발을 통해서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차츰 많이 찾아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학교라든지 기관에서도 문의를 많이 오고 있고 수업으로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또 얼마 전에는 삼성화재의 커피밭 공예 키트를 납품하기도 했어요.
사회적 경제기업은 잔뿌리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추구하는 사회적 목적은 일자리 창출입니다.
지금 22년부터는 저희가 실천에 옮긴 부분이 환경에 관련된 것들이에요.
여성 기업으로서 그리고 예비 사회적 기업으로서 그리고 환경에 관련된 자연순환 활동을 하는 기업으로서
잔뿌리가 있어야지만 땅속 깊은 곳에까지 뻗어나가면서 수분을 좀이라도 더 빨아들여서 큰 뿌리로 가고, 그 큰 뿌리에서 모여서 또 줄기로 가고, 줄기에서 또 잎으로 가면서 과실을 맺잖아요.
장애 친화적인 조직 문화는 장애를 느낄 수 없는 환경을 만들어주면 다 해결이 돼요.
이제 고용 창출을 하고 소외된 계층, 취약계층에 대한 고용 창출을 이루면서 생산 인력이라든지 판매 인력에도 소외된 계층이나 취약계층이 얼마든지
출퇴근이 너무 힘들어서 장애인이 그렇게 어려워하면 출퇴근 시간을 탄력적으로 운영하면 되고,
작은 지자체나 중앙정부에서 손을 쓸 수 없는 곳까지 사회서비스, 그 다음에 고용, 취약계층 고용까지 하고 있는 게 사회적 경제기업이거든요.
환경 공예를 하면서 탄소 중립 공예라고 이름도 붙여주었고,
근무 환경이 너무 어렵다 하면 자택근무를 시키면 됩니다.
아직은 정말 힘들지만 천천히 나아가면서
그래서 무엇보다도 저부터 장애인이기 때문에 장애를 느낄 수 없는 쪽으로
사회적 목적과 서비스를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일상 실생활에 또 사용이 가능하니까 이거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의 소중한 사람들을 느끼고 그에 대해서 감사하자라고 생각합니다.
좀 더 사회적 경제기업들에게 필요한 자원을 중앙정부든 지자체든 또 관심 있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여러 사람들과 좋은 활동들을 같이 하고 싶습니다. 그런 수페그린이 되겠습니다.
우리의 소중한 사람들은 저희 구성원들이고 그리고 고객이십니다. 우리가 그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